가난을 숨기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습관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돈이 없다는 문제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와 사고방식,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오늘은 가난을 숨기지 못하는 사람들의 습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이 단순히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비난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기 위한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잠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습관은 비교와 불평입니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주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친구가 좋은 차를 사면 부럽다고 말하고 누군가 집을 장만했다고 하면 나는 언제쯤 저렇게 될까 하며 자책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 부러움 뒤에는 노력보다는 불평이 있습니다. 세상은 불공평하다. 나는 운이 없다. 부모를 잘 만나야 한다는 말로 자기 위안을 삼습니다. 이런 사고방식은 발전을 막는 가장 큰 적입니다. 가난은 단순히 돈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생각이 멈춘 상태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습관은 보여주기식 소비입니다. 돈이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마치 여유 있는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 무리한 지출을 합니다. 명품 가방, 최신 스마트폰, 좋은 레스토랑. 이런 소비는 일시적으로 자신을 돋보이게 만들 수 있지만 결국 통장을 텅 비게 하고 마음을 더 허전하게 만듭니다. 진짜 부자는 조용히 돈을 벌고 진짜 가난한 사람은 시끄럽게 돈을 씁니다. 보여주기식 소비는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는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 보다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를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 습관은 즉흥적인 결정입니다. 가난을 숨기지 못하는 사람일수록 계획이 없습니다. 돈이 생기면 먼저 써버리고 나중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행복하면 됐지라는 말로 스스로를 위로하지만 결국 그 결과는 불안한 내일로 이어집니다. 부자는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돈을 쓰고 가난한 사람은 단기적인 만족을 위해 돈을 씁니다. 한 달 뒤를 예측하지 못하는 삶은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계획 없는 소비와 즉흥적인 판단은 가난을 지속시키는 강력한 덫입니다. 네 번째 습관은 학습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고 돈의 흐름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일수록 나는 배울 시간이 없어 이 나이에 뭘 해라며 학습을 포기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대에는 배우지 않으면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기술, 온라인 마케팅, 투자 지식 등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배우려는 의지가 없다는 건 결국 스스로를 가난 속에 가두는 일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먼저 머리부터 부유해져야 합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책임 회피입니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상황을 남 탓으로 돌립니다. 부모가 가난해서, 정부가 도와주지 않아서, 세상이 불공평해서라고 말하지만 진짜 원인은 스스로의 선택에 있습니다. 현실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변화를 만들려는 사람만이 성장합니다. 책임을 회피하면 변명만 남고 책임을 지면 해결책이 생깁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시간을 돈처럼 쓰지 않는 것입니다. 부자는 시간을 자산으로 여기고 가난한 사람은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유튜브, 드라마, 게임에 하루를 보내고 나서도 나는 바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바쁨은 생산성이 없는 바쁨입니다. 시간을 잘 쓰는 습관은 돈보다 더 중요한 자산 관리입니다. 시간 관리가 안 되는 사람은 결국 돈 관리도 할 수 없습니다. 일곱 번째 습관은 주변 환경을 탓하는 것입니다. 이 동네에서는 안 돼, 요즘은 다 힘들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하지만 같은 환경에서도 누군가는 기회를 만들고 누군가는 포기합니다. 결국 환경은 변명의 도구가 아닙니다. 환경이 나쁘다면 그 안에서 내가 바꿀 수 있는 부분을 찾아야 합니다. 스스로를 피해자로 만드는 순간 삶은 멈춥니다. 여덟 번째 습관은 관계를 돈으로 판단하는 태도입니다. 돈 있는 사람에게 잘 보이려 하고 자신보다 어려운 사람을 무시합니다. 그러나 이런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돈은 관계를 유지시켜주는 접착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심과 신뢰가 돈을 부르게 합니다. 가난을 숨기지 못하는 사람일수록 인간관계가 얕고 겉으로만 화려합니다. 진짜 부자는 사람을 얻고 가난한 사람은 돈을 쫓습니다. 아홉 번째 습관은 목표 없는 하루입니다. 목표가 없으니 방향도 없고 방향이 없으니 노력도 없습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듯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루라도 목표를 세워보세요. 작게라도 오늘은 이것만 해보자라는 마음을 가지면 삶이 달라집니다. 목표 없는 사람은 쉽게 흔들리고 목표가 있는 사람은 흔들려도 다시 중심을 잡습니다. 열 번째 습관은 자기 비하입니다. 나는 안 돼. 나는 원래 운이 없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이런 말은 무의식 속에 자신을 가두는 주문과도 같습니다. 스스로를 믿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잡지 못합니다. 가난을 벗어나고 싶다면 먼저 자신을 믿어야 합니다. 가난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아무리 돈을 벌어도 다시 가난해집니다. 반대로 부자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려워도 결국 일어섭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변화를 시작할 때입니다. 불평 대신 감사, 낭비 대신 투자, 즉흥 대신 계획, 남 탓 대신 책임. 이 네 가지만 바꿔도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중 누군가는 지금 인생의 전환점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라도 내가 가난을 숨기지 못하는 습관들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 바로 하나씩 바꿔보세요. 작지만 꾸준한 변화가 결국 부를 만듭니다. 부자가 되는 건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사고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고를 버리는 순간 인생은 달라집니다. 이제 당신의 인생이 변할 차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함께 나눠주세요.